먹어야지. 아, 이렇게 못하냐. 아, 나 한 번만 더 있어도 다 이기겠다, 씨. 엄마! 엄마! 나 한 명만 더 만들어줘.
알겠어.
뭐? 뿅? 뿅? 두둥.
이기고 다이브. 고.
나 점프가 안 돼. 콜이야.
아, 그럼, 아, 많아요?
아, 많아. 어, 많아.
지금. 나이스. 뭐야, 왜 저기 있어? 뭐야? 정화 들었어, 이제?
어, 그래서 저 제라스 노는
아, 그러네. 아, 근데 벌써 6분에 300명은 너무 안 돼, 정화 들고. 텔 들었구나. 라인, 라인. 라인 밀고 가자.
천천히 밀자. 쿨 돌아야 돼.
아, 괜찮아?
하지마.
응.
밀고 집 갈게.
이거 안 던짐이니까. 무난하 전판보다는 난이도가 없을 듯.
어, 전판보단 괜찮아. 집 갈게.
확인.
해줘. 아, 왜 나야, 씨땡알.
어때? 다 맞아준 거 어땠어?
<laughs> 내가 타워그로 끌려서. 와, 진짜 그냥.
근데 제라스 2는 맞았어.
어, 나이스.
빨리 사올게, 먼저 가.
이거 크라켄 갈게. 아, 이거 진짜 돌풍 가야겠다. 이 판은.
아, 그런가?
탱커가 없어. 아, 그냥 빨리빨리 딸라고. 어, 체력이 없으니까 어차피 nuking 하면 되니까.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제 탈진이 있어서 안 돼. 나 정화 온디어야 돼.
<coughs> 오케이. <coughs> 집 가게?
어, 집 갈라고 그러네.
템 못 뜨는데.
땄어.
이걸 빅토르가 먹네?
이지공 썼었어.
아, 썼어. 알아?
아, 미안.
아니, 왜 미안해.
뭐, 아, 어?
나 코 팠어. 와드 잘해. 이건 어쩔 수 없다. 와드 간다, 그러면.
해놔, 해놔.
잠깐만, 미친. 조금 있을 것 같다.
이거 하나만 뽑아올게. 이거 뽑으면 좀 안전할 듯. 주포 자체도 버프 먹어가지고.
핑화살돈 아껴야겠다.
응. 먹고 가자.
이거 조금 위험해, 애들.
가, 가. 아니야, 아니야. 조심, 조심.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천천히.
아, 만화 없는데, 씨발. 아, 이거 에반데.
진짜? 죽일 때 뒤질라.
잠깐만. 게임 끝. GG. 5초, 4초, 3초, 2초.
나 따라.
만화 없어. 나, 얘들 왜 내 채팅 차단했냐? 내 채팅 차단한 것 같은데? 커키 한두 번 하면 게임 끝나겠다. 잘했어. 게임 끝. 게임 끝. 천천히, 천천히. 이 없어.
아, 좋다, 좋아. 하이파이브.
빡세구먼.
왜 이렇게 세지? 와드 없어?
와드 없어?
아, 망했다. 와드 있었어야 돼.
와드 없었어?
어.
나이스, 내가 퍼블.
너도 와드 없었어?
나 와드 여기 박아줬잖아, 저기.
아, 인베 때 와드 써서 그런가 보다.
아, 그래도 퍼블 나이스.
나이스. 아이.
나 살려줬으면 좋았는데.
어?
너 와드 어디다 박았지?
아, 뭐해? 나 인베 때 한번 박은 것 같아.
아, 또 불시까지 있었네.
아, 씨발. 뺄게 그냥.
뺀대. 뺀대. 이건 좀 에반데? 혜빈아? 아, 왜 뺀다 했는데.
아, 안 되네, 잘. 이거 이 판 잘 안 되네.
뭐야. 갈 거면 가고. 아, 점프 한 번 더 하지, 모르가나한테.
아, 그러게. 그러니까.
<laughs> 뭐지? 겁나 뭔가 애매한데? 잡아야 되나? 아이고. 오영영! 이 판 딱 게임해야겠다, 혜빈아. 까비 까비.
아, 진짜 미안. 진짜 미안.
아니, 괜찮아, 괜찮아. 후! 그래도 점프 다음에 잡는다.
응?
제압실 먹자.
따볼게.
가져봐. 아무나 아무나. 아, 제발. 아, 신이시여.
아, 진짜 스킬 계속 맞섰어.
와.
다행이다. 이거 한 번에 비볐지?
비볐다. 나이스 킬 먹었다.
탈론 안 보이지?
응, 밀자.
리산드라?
다이브인가? 왜?
다이브네. 어. 풀만 보였어. 할만함?
당연히.
다이브인가 하는 말 좋았어. 그래서 조금 내가 좀 안전하게 하네.
잘 살았다. 아니, 안전해. 다를 다이브 당했네.
아이씨.
아, 당해주면 안 되는데. 저마트를 아껴.
풀 뺨.
나 이거 적고 있.
풀 체크 좀, 풀 체크 좀. 13분 55초.
응?
13분 55초.
돌아가자. 무서워. 탈론 너무 커가지고.
애쉬, 애쉬. 해보자.
다음 안 되나?
다섯 개 해보자.
확인해. 탈론? 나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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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어디, 어디, 어디. 탈론 어디 있는데?
잡았어.
탈론 어디 있는데?
탈론 생각하라고. 탈론 생각하라고.
아, 씨, 어디 있다는지 몰랐어.
아, 미안, 미안. 생각하라는 거였는데.
나이스. 나이스.
쟤도 잘해주네. <laughs> 왜 이렇게 쫄아? 내가 말 잘못했나?
아, 탈론 어디 있다는 건지 몰라가지고.
탈론 나 이 근처에 탈론 계속 시야 안 보여가지고.
응.
<coughs> <coughs> 이건 숨어서. <laughs> 두 방에 집 가야 되는데. 이 상태가 이상해. 한 방인데 저거. 잡았다.
오케이.
아.
아씨. 아, 제발 맞아주지. 아, 괜찮아. 잘했다.
맞아줄 수가 없어서 공격 하는 와중이라서.
아니야, 아니야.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아, 풀이 다
아, 안 죽겠다. 미안. 아, 미안. 내 실수 또. 아, 왜 이렇게 게임 집중이 안 되지?
다 잡나?
이 W가 없다. 미안하다.
그러니까 너무 이라서.
응, 그때도 잘 됐었지.
얼마지? 깜빡했어.
좋았다.
풀로 자기 은신 풀릴까봐 때리지도 못하고. 미드 니달리 같은 걸로 밀리면
때려.
못 잡아 저거. 쏘리 쏘리. 내가 바로 탔으면 잡았겠다.
용 갔어야 돼, 용. 어? 뭐야? 못 넘어오잖아, 쟤. 아씨.
텔 탔다. 그냥 주자. 줘도 돼. 한타? 될 듯? 혜빈 나 태워줘야 돼. 존나 위험해. 오우씨.
아, 마나 딸려서 점프를 못하네. 오른 가다, 오른 가다.
오우, 잘 도망가. 새끼. 나 죽었다 이거. 어이?
아, 걸렸다.
아, 이거 어떻게 막냐. 난 poking.
나 정화 없어서 좀 살아야 돼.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나 죽어. 아, 나 딴에 타, 딴에.
이거 타고 싶어. 이건 조금 무리인가? 너 점프 조금, 이거 조금.
조금 해봐.
조금 해봐.
니달리가 트럭저기 밀어놔가지고 용 바로 먹자.
쟨 저거 타고 오라 이거. 나 뭔가 만들어졌어.
오, 오, 쓰러진 용의 재물이야.
오. 뭐 이름이 완전 화려하게 바뀌었네.
이름 화려해.
오씨.
미친 새끼다.
야, 살짝 빼야 돼. 아씨. 아, 나 씨, 정화 없는데 망했다. 아, 점프랑 정화 없었어가지고.
괜찮아?
이미 알 땐 이미 늦었어. 아. 다 떠나? <laughs>
아, 좆됐다.
아, Q 맞췄어야 되는데.
아, 진짜.
살았어. 풀 뺐어. 괜찮아.
알았어. 아, 나 집중 못했다. 아, 집중 못했다.
까비, 까비.
쏘리. 지지요.
끝났네?
<laughs> 몰랐어?
뭐야? 미니언 뭐야? <laughs> 미니언 뭐야? 미니언이 쌍둥이를 부신 거야?
아니, 그냥 다 끝냈어, 그냥. 몰라.
미니언이 쌍둥이 부셨지.
개이득. <laughs> 너무 귀여운데? 뭐야, 스킬? 피가 너무 많다.
아, 여기까지. 저만은 조금 아깝다.
나 왔다. 알리도 노플.
어우씨, 너무 달아.
나이스. 자.
나는 이런 거 쉽지.
떡큐.
맞아줘야지 임마. 아, 답답하게.
안 죽어! 내가 있잖아.
아니, 그냥 좀 사일러스 좀 답답해가지고.
이번 판 첫 판부터 너무 스무스한데? <laughs>
아, 부드럽다. 아, 아리 때문에 터진 듯.
아리님 사랑합니다. 나 아리 그냥, 아리 보면 기분 좋아 그냥. 안돼. 저기 살아? 갔을 것 같은데요? 갔어요, 집 갔어요.
안돼.
약간 너무 깊었다, 우리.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버린다.
헤빈, 헤빈, 헤빈. 아, 좆됐다.
아예 못 살려, 못 살려.
아, 진짜.
너무 깊었어, 너무 깊었어.
아리님, 좋았는데 이건 좀 무리였어요. 까비까비. 오이! 핑아를 건드려? 가 잡았다. 뭐야? 뭐하는 사람이야? 좀 이상한데? 좀 이상한데? <laughs> 땅을 치고 해야 하시는데? 내가 이 핑아를 왜 욕심부렸을까 이 느낌?
어.
너무 이득인데? 너무 달달한데? 와드였구나 여기가. 야, 헤빈, 헤빈.
약간 안 돼.
헤빈?
안 돼, 안 돼.
까비. 너무 팩이다. 잡았다. 아, 아리 섹시해. 포션 빨아들여. 너 레드 떴거든? 양쪽 다 핑하.
응.
그게 내가 먹을게. 아는. 아, 나 궁은 개쓰.
잘했어, 뭐.
흥분했어.
아, 잘했어.
그냥 축포, 축포.
아, 끝났어.
드디어. 아리 초반 로빙 좋았다.
벽이 세워진 느낌이겠다, 벽. 아이, 잘해.
아리 주자.
응. 두둥.